오늘의 게임 소식 시작합니다. 플스5 프로와 관련된 유출 정보 및 루머가 최근 다시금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기존의 유출 신뢰도가 높기로 유명한 빌빌쿤에 따르면 플스5 프로에 대한 공식 발표가 곧 9월 중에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그는 플스5 프로의 패키지 디자인에 대한 접근 권한이 있다고 주장했지만 저작권 문제로 인해 공유할 수 없다며 디자인 스케치를 대신 공개했는데요. 해당 스케치를 살펴보면 플스5 프로로 불리는 새로운 콘솔은 플스5 슬림과 유사하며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전반적인 두께는 플스5 슬림보다 두껍다고 합니다. 또 전면에 USB-C 포트 2개와 전원 버튼이 있죠. 그리고 콘솔 중앙 부분에 3개의 검은색 줄무늬가 있는데 이게 기존 플스5 모델과 차별화되는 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플스5 프로에 디스크 드라이브가 있는지는 아직 불확실하며 디스크 드라이브가 있는 버전과 없는 버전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될지 아니면 플스5 슬림의 경우처럼 디스크 드라이브를 별도로 구매 가능한 옵션이 있는 단일 디지털 전용 에디션이 될지 여부도 아직 명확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간 플스5 프로에 대한 루머는 꾸준히 있어왔지만 한동안은 다소 잠잠한 편이었는데요. 최근 빌빌쿤의 발표로 인해 다시금 해당 화제에 불이 붙으면서 여러가지 루머가 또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는 플스5 프로가 올해 12월 6일에 출시될 예정이고 디스크 버전의 가격이 $699, 디지털 버전의 가격이 $599라는 구체적인 내용의 루머도 돌고 있죠. 한편 소니 측은 지난 8월 27일 공식 발표를 통해 일본 내 플스5 본체와 주변 기기의 가격 인상을 예고했으며 9월 2일부로 인상된 가격이 정식 적용되었는데요. 이에 플스5는 66,980엔에서 79,980엔으로 디지털 에디션은 59,980엔에서 72,980엔으로 각각 인상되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심각한 엔저로 인해 플스5가 타 국가 대비 일본에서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었던 만큼 일본 내 가격 인상에 대한 필요성은 꾸준히 언급되어 왔는데요. 일각에서는 차후 출시될 플스5 프로의 가격이 높은 수준으로 책정될 것이기 때문에 미리 플스5의 가격을 높여서 가격 상승폭을 적게 느끼도록 하려는 소니 측의 전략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으며 또 소니가 일본 시장보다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영향력에 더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게임뉴스 모아였습니다.